백유경 스물두 번째 이야기. 재산을 둘로 나눈 형제. 옛날 어느 부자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부자는 자신이 늙고 병이 위중하여 이제 얼마 더 살지 못하게 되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을 불러서 자신이 죽고 난 뒤의 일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부탁했습니다. 내가 죽은 뒤에는 서로 싸우지 말고 너희들은 내 재산을 골고루 잘 나누어 가져라. 예, 아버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두 아들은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재산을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재산을 조금도 기울지 않게 나누는 것이 여간 어렵지 않았습니다. 형과 동생은 서로가 재산을 더 많이 가졌다고 불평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것은 공평하지 못해. 그때 싸우는 형제를 보고 이웃집 노인이 찾아와 공평하게 유산을 나누는 방법을 일러주었습니다. 내가 이제 재산을 공평하게 나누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 너희 재산을 모두 부숴 정확히 두 몫으로 만들면 된다. 옷은 반으로 찢어 나누고 밥상이나 항아리도 부수어 나누고 돈도 찢어서 둘로 나누어 가져라. 이것이 가장 공평하게 재산을 나누는 법이다. 두 형제는 노인의 말이 그럴듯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 재산을 한 군데로 모아서 찢고 부순 뒤 공평하게 두 몫으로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나누어 가진 재산은 쓰레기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것을 본 세상 사람들은 두 형제를 비웃었습니다. 충남 예산에 가면 의좋은 형제 공원이 있습니다. 형님 먼저 아우 먼저라는 말의 유래가 된 의좋은 형제의 고향입니다. 그런데 백유경의 형제는 의좋은 형제와는 반대로 단 한 푼이라도 손해볼 수 없다고 서로 욕심을 부렸습니다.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지나친 욕심은 피를 나눈 형제라도 서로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모두 부숴 두 몫으로 나누라는 어리석은 주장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소중한 재산은 쓰레기가 되고 두 형제는 함께 망하고 말았습니다. 이들이 충청도 예산 땅의 의좋은 형제처럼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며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졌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형제간에 우애 있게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을 잘 지키고 나누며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탐욕이 채워지지 않으면 분노를 낳고 분노에 눈이 멀면 인간은 어리석어집니다. 백유경의 형제 이야기를 잘 명심하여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나무 석가 모니불.